Zombie Apocalypse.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정치와법 챌린저 김병찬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했던 국회에 대한 내용들은 잘 복습을 하셨나요? 국회의 구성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국회의 주요 기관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정리를 했을 겁니다. 자, 오늘은 국회의 권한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4번 국회의 권한에 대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회의 가장 첫 번째 권한은 입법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입법권이라고 하면 법을 만드는 권한이 되고요. 국회에 고유하면서 가장 주요한 권한이 되겠습니다. 자, 이 입법권 안에는 먼저 법률을 제정하기도 하고요. 개정할 수 있는 권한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법률을 제정한다라는 것은 없었던 법률을 새로 만들어낸다라는 뜻이고요. 개정이란 말은 기존에 있었던 법률을 고친다라는 뜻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법률을 재개정하는 역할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그 과정과 절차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자세히 정리하기로 하고요. 일단 별표만 좀 해놓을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헌법을 개정하는 것을 의결하는 것. 헌법 개정 의결 권한도 국회가 가지고 있습니다. 한 나라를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법인 헌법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 이것에 대한 결정 권한도 국회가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조약을 체결하는 비준동의권이라고 하는 것을 국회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조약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와 국가 간에 맺는 규칙, 법률인데요. 이때 그 조약은 국내로 들여온다면 국내법과 같은 효력을 지니기 때문에 입법의 역할과 똑같은 권한을 지녀요. 이때 이 조약을 체결하고 비준하는 역할은 행정부에서 합니다. 그치만 이렇게 비준하기 전에는 항상 국회의 동의를 거쳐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법을 만드는 것과 같은 효력을 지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입법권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두 번째는 재정에 관한 권한이 되겠습니다. 재정에 관한 권한이 무슨 뜻이냐면 나라의 살림살이에 대한 권한, 즉 돈에 대한 권한이 되겠습니다. 먼저 국회는 예산이라고 하는 것을 심의하고 확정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자, 예산을 심의하고 확정하는 것이 무슨 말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내가 어떤 예산을 쓰겠다라고 하는 계획서라고 하는 것이 있을 겁니다. 계획서라고 하는 것. 내가 1년 동안 이런 이런 돈을 쓰겠다라고 적힌 계획서를 작성하는 과정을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자, 이런 계획서를 작성하는 과정을 예산 편성 이렇게 불러요. 예산안 편성. 1년 동안 쓸 돈에 대해서 계획서를 작성하고 예산을 편성하는 일은 행정부에서 담당을 합니다. 실제로 일을 하는 행정부에서 내가 보니까 뭐 이런 정도의 돈을 쓸 것 같다 라는 식으로 예산을 작성하게 되고요. 행정부에서. 그 다음 이 계획서를 가지고 행정부는 국회에게 허락을 받습니다. 국회야, 우리가 1년 동안 이런 정도의 돈을 쓸 것 같은데 이것 좀 심사해줘 라고 허락을 받는 거죠. 그때 국회가 하는 역할을 바로 예산 심의라고 부릅니다. 계획서를 쭉 살펴보고 나서 아, 이런 정도 돈은 써도 될 것 같다. 이 돈은 너무 많은 것 같아. 이거 좀 빼. 이런 식으로 심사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면 이 계획서를 확정시키게 되는데 이것도 국회가 가지는 권한 중에 하나예요. 자, 이렇게 계획서가 심의되고 확정되게 되면 행정부는 그 계획에 따라서 돈을 지출하게 됩니다. 1년 동안의 살림살이를 맡아서 돈을 지출하겠죠. 이렇게 돈을 쓰고 나면 그 돈을 쓴 영수증이라고 하는 것이 있을 겁니다. 내가 어디에 얼만큼 돈을 썼는지 실제로 돈을 쓴 내용이 나와 있겠죠. <clears throat> 이 영수증을 작성하는 과정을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예산, 결산 이렇게 불러요. 결산. 1년 동안 쓴 지출에 대해서 영수증을 작성하는 과정, 이걸 결산이라고 부른다는 거죠. 이 결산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행정부에서 담당을 합니다. 자기가 직접 돈을 썼으니까 쓴 돈에 대해서 기록하는 것도 행정부가 하겠죠. 이때 국회는 무슨 역할을 하냐면 이 계획서와 실제 쓴 영수증이 일치하는지 여부를 검사하겠죠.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여기서 얘기했던 결산 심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국회는 예산 심의 확정뿐만이 아니라 결산 심사권이라고 하는 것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부가 계획한 대로 실제로 지출을 했는지 아니면 그렇지 못했는지 검사하는 과정인 거죠. 이렇게 결산심사를 해서 만약에 일치한다면 넘어가는 거고요. 일치하지 않는다면 국회가 행정부를 향해서 질문을 하겠죠. 왜 이렇게 많이 썼느냐? 뭐 법으로서 처벌을 내리기도 할 수도 있고요. 징계를 내릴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검사하는 과정을 결산심사라고 부릅니다. 이 두 가지 과정을 국회에서 실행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뿐만이 아니라 재정에 관한 권한 한 가지가 더 무엇이 있냐면 국회는요, 조세, 즉 세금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법을 정합니다. 이것을 조세 법률주의 이렇게 불러요. 국가에서 필요한 세금을 행정부가 마음대로 걷는 것이 아니라 국회에서 법으로 정한 만큼만 세금을 부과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예전에 국왕이 마음대로 세금을 걷었던 그런 일을 방지할 수가 있겠죠. 이것을 조세법률주의 이렇게 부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재정에 관한 권한까지 알아보았고요. 세 번째는 헌법기관을 구성하는 권한이 있습니다. 여기서 헌법기관이 무엇이냐면 국가에서 좀 중대한 역할을 맡은 기관을 헌법기관이라 부르는데, 이런 중요한 기관은 누군가 한 사람의 독자적인 판단에 따라서 임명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국회의 동의를 얻어서 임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헌법기관을 구성하는 데에는 국회의 동의권을 얻어야 되는데, 이 동의권을 얻는 자리가 5자리가 있습니다. 이 5자리를 쌤이 좀 외우기 쉽게 정리를 해준다면 이렇게 좀 정리해 볼까요? 대한민국에는 좀 헌법기관, 좀 중요한 일을 하는 대감님이 있습니다. 그 대감님 이름이 국, 대, 헌, 대, 감이라는 사람이 있다라고 <laughs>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국대헌대감이 누구냐면 정리해 볼게요. 먼저 국무, 총리가 있고요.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대법원장이 있습니다. 대법원장. 그리고 세 번째 헌법, 재판, 소장이 있고요. 그 다음 네 번째로 대법관이 있습니다. 대법관은 대법원 안에서 판결을 내리는 판사들을 대법관이라 부르고요. 마지막으로 감사원장이 있습니다. 이 5명의 헌법기관은, 5기관들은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행정부가 일방적으로 임명할 수가 없어요. 항상 임명하기 전에는 국회에 뭘 얻어야 된다? 그렇죠. 동의를 얻어서 임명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것을 헌법기관 구성권이라고 불러요.
그 다음 국회가 동의를 얻지 않고 곧바로 선출할 수 있는 선출권도 가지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을 선출하냐면 첫 번째가 헌법재판소 재판관 3명을 선출할 수 있습니다. 우리 나중에 배울 텐데요. 헌법재판소의 재판관은 총 9명이 있습니다. 그 9명 중에 3명은 국회에서 임명을 하고요. 3명은 대통령이 임명을 하고 나머지 3명은 대법원장이 임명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에서 각각 3명씩 임명하면서 3권 분립을 실현하고 있다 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선거관리위원회 위원들 3인도 국회에서 선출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3명, 3명, 3명씩 뽑는 거죠. 3권 분립을 위해서. 자, 이런 식으로 국회는 헌법기관의 중요한 사람들에 대해서 임명 동의권을 가지기도 하고요. 곧바로 선출할 수 있는 선출권을 가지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한 개만 더 적자면 국회는 국정 운영을 통제할 수 있는 권한도 가지고 있는데요. 국정을 통제한다란 말은 행정부를 견제한다, 국가 전반에 대해서 감시하고 비판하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떤 방식들을 통해서 견제를 하냐면 첫 번째, 우리 배웠죠? 국정감사. 그리고 두 번째, 국정조사의 방식을 통해서 나라의 전반을 감시하고 있습니다. 국정감사는 언제 했죠? 1년에 몇 번? 한 번 정기회 때 했고요. 범위는 어떻게? 되게 넓게 전반에 대해서 다 감사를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국정조사는 언제 했죠? 원할 때마다, 국회의원의 4분의 1이 원할 때마다 했고요. 그 범위는 되게 좁게 했습니다. 특정 사안에 대해서 조사할 때만 국정조사를 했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권한은 탄핵 소추권이라고 하는 것도 국회가 가지고 있는 권한 중에 하나가 됩니다. 행정부의 고위직들, 대통령이라든지 국무총리, 장관들에 대해서 탄핵을 요구할 때 국회에서 진행할 수 있는 방안이 탄핵 소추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국회의 권한 네 가지를 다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입법권, 법을 만드는 권한 했고요. 두 번째 재정에 관한 권한, 돈을 운영할 때 예산을 심의하고 확정짓고, 그 다음 실제로 쓴 돈에 대해서 제대로 썼는지 결산을 심사하는 과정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나라에서 중요한 일을 하는 헌법기관을 구성하는 국대헌대감을 임명하는데 동의하는 동의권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정을 통제하는 국정감사, 국정조사, 그리고 탄핵 소추권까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국회의 역할에 대해서 정리를 잘 해보았는데 되게 내용이 많다, 그죠? 복습을 꼭 잘 하시고, 마지막으로 우리 이 법률을 재개정하는 절차 그리고 헌법을 개정하는 절차에 대해서만 정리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국회의 가장 중요한 권한은 바로 법을 만드는 입법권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법률을 제정하거나 개정하는 절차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천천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필기 노트에는 5번 입법 절차 이렇게 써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쭉 입법 절차 그리고 헌법의 개정 절차를 이렇게 정리할 테니까 필기 칸을 준비 잘 해주시고요. 먼저 첫 번째는 법률의 제정 혹은 개정 절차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법률을 만들기 위해서 국회의원들이 발의라고 하는 것을 해야 됩니다. 이런 이런 법률안을 만들고 싶습니다 라고 의견을 낸다라는 거죠. 그것을 발의 이렇게 부르는데 이렇게 정리해 볼까요? 법률안 제출 적으시고 법률안을 제출한다. 내가 이런 이런 법안을 만들고 싶습니다 라고 제출을 하는 것인데, 이 제출을 하는 주체가 누구냐면 국회의원입니다. 국회의원 한 명이서 법률안을 만드는 것이 절대 아니라 주변 국회의원들, 동료들의 동의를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런 이런 법률안을 만들고 싶은데 나 좀 도와줘, 이런 식으로 동료 국회의원들을 설득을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총 몇 명을 모아야 하냐면 10명 이상을 모아야 해요. 국회의원 10인 이상이 모여서 법률안을 제출하게 됩니다. 아니면 혹은 행정부에서 독자적으로 법률안을 제출할 수도 있습니다. 원래 대통령제에서는 절대 불가능한 일이에요. 행정부와 입법부는 분리되어야 하니까. 하지만 우리나라는 의원 내각제적 요소가 가미되어 있기 때문에 행정부의 법률안 제출이 가능하다라는 점 배웠을 겁니다. 기억나시죠? 좀 더 효율적인 국정 운영을 가능하게 하는 장점은 있지만 단점도 물론 존재하겠죠. 이렇게 행정부가 법률안 제출하는 것과 국회의원이 법률안을 제출하는 것, 어떤 게 더 많을 것 같아요? 실제로 행정부가 제출하는 법률안이 훨씬 많다고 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업무를 처리하기 위해서 필요한 법률안이 더 많을 테니까. 그래서 실제로 행정부의 법률안 제출이 처리되는 일이 더 많다고 합니다. 지나치게 행정부의 힘이 비대해지겠죠. 그래서 우리나라를 보고 행정국가화 현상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도 얘기해요. 입법부의 힘이 지나치게 감소되고 행정부의 힘만 커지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된다면 국민들의 의견이 묵살되는 일이 더 많아지겠죠.
경계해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국회의원이든 행정부가 법률안을 제출하게 되면 제일 먼저 이 법률안은 국회에서 가장 대표적인 사람, 국회의장에게 가게 됩니다. 자, 국회의장은 이렇게 법률안을 제출받게 되면 이 법안을 국회에 존재하는 상임위원회에다가 회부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상임위원회라는 곳은 기억나십니까? 국회의원들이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에 맞게 가입하는 동아리 비슷한 곳이라고 했어요. 이 분야에는 교육이 있을 수도 있고 복지가 있을 수도 있고 사법 분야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분야가 있는데 이 법률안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상임위원회의 분야에 해당하는지를 국회의장이 판단해서 분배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분배를 해주는 과정을 회부라고 부릅니다. 회부. 그러면 관련된 상임위원회에서 그 회부된 법안을 검토하게 되겠죠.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상임위원회의 회의 과정, 심의 과정을 거치게 되면 이 법안을 본회의라고 하는 곳으로 상정하게 되는데요. 상정 부르거든요. 그러면 본회의장에서는 이제 표결이 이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표결을 통과한다면 법률안으로 확정이 될 것이고요. 자, 이때 국회의장의 권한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이 상임위원회를 거치지 않고 곧바로 본회의장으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권한을 무엇이라 부르냐면 직권상정이라고 불러요. 국회의장이 판단했을 때, 이 법안은 신속하게 처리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상임위원회를 거칠 시간이 없어. 그러니까 바로 본회의장으로 넘겨서 빨리 표결이 이루어지도록 해서 빨리 법안을 통과시키자 라는 판단이 선다면 국회의장의 직권, 권력을 활용해서 본회의장으로 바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본회의장으로 법률안이 상정되게 되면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이 법안을 통과시킬지 아니면 말지를 결정하게 되는데, 그 통과시키기 위해서는 필요한 의원들의 머리 숫자가 있습니다. 그것을 의결 정족수라고 불러요. 의결 정족수. 그러니까 법률안이 통과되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숫자라는 말이 되고요. 이 의결 정족 숫자는 국회 재적 의원의 과반수 이상이 참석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회의원이 총 300명이라 그랬죠? 그 중에서 150명 이상은 참석해야 된다는 거지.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서 과반수기 때문에 딱 150명이 오면 통과되지 못합니다. 과반수라고 하는 말은 절반보다는 더 많아야 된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151명이 와야 돼요. 150명이 되면 안 돼. <laughs> 알겠죠? 자, 이렇게 재적의원의 과반수 이상이 참석을 하고 참석한 의원의 과반수 이상이 찬성하게 된다면 그 법률안은 통과되었다, 가결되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본회의를 통과하게 된 법률안은 마지막으로 대통령에게 이송이 됩니다. 이걸 이송이라고 표현하고요. 이렇게 이송된 법률안은 대통령이 이제 판단을 내려야 돼요. 아, 이 법률안 곧바로 공포해도 되겠다 라고 결정을 내린다면 대통령은 공포를 하게 되고요. 이것을 이렇게 정리할까요? 대통령은 15일 이내에 공포를 한다. 공포라고 하는 건 널리 알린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이 법률안이 통과되었습니다 라고 국민들에게 알리는 역할을 공포라고 하는데 이것을 15일 이내에 결정하게 돼요. 만약 대통령이 이렇게 공포를 하게 되어서 법률안이 확정이 되게 된다면 이 법률안은 곧바로 효력을 지닌 것이 절대 아니라 이 법률안은 20일 이후부터 효력을 지니게 됩니다. 선생님 왜 이렇게 곧바로 효력을 발생하지 않고 20일이나 지난 뒤에 효력을 발생시키나요? 악용하지 않을까요? 라고 하는데 이 20일 동안 사람들에게 준비할 시간을 주는 거예요. 갑작스럽게 법이 변화하게 되면 국민들의 생활이 혼란스러워질 수도 있으니까 국민들에게 적응할 기간을 주는 거야. 20일 동안. 그래서 20일 이후부터 효력을 지닌다라고 정리해 주시고요. 대통령이 15일 이내에 공포하지 않고 하나의 선택지를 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배웠던 대통령 법률안 거부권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15일 이내에 대통령은 다시금 이 법률안을 국회의장에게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 부르냐면 법률안을 환부, 그리고 환부 및 재의 요구 이렇게 부릅니다. 환부라는 말은 돌려보낸다 이런 뜻이고요. 재의 요구란 말은 다시 의논해서 오세요 라는 뜻입니다. 이런 식으로 법률안을 거부할 수가 있다는 게 대통령제의 특징이었습니다. 다수당의 횡포를 견제하기 위해서. 이때 대통령은 거부를 하는 것은 맞지만 일부 사항에 대해서 수정을 요구한다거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 이 법률안 너무 좋은데 이 부분만 조금 수정하면 되겠는데? 라는 식으로 요구할 수는 없고요. 이 법률안 전체에 대해서 다시 논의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국회의장에게 거부된 법률안은요, 다시금 상임위원회 본회의를 거쳐서 표결을 하게 됩니다. 이때는 다시 표결하는 것이기 때문에 처음에 의결 정족수와는 조금 달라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좀 더 신중하게 검토해야겠죠. 한번 거부된 법률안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 재의결을 하기 위한 정족수는 재적의원의 과반수 참석, 거기다가 3분의 2가 찬성을 해야지만 통과가 됩니다. 원래는 과반 참석에 과반 찬성이었다면 이번에는 과반 참석에 3분의 2의 찬성을 요구한다는 거죠. 그만큼 좀 더 신중한 의결을 해라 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자, 이렇게 3분의 2가 찬성해서 본회의장을 통과하게 되면 또 대통령에게 가는데요. 그때는 대통령이 거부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의 뜻이 담겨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통령에게 이송되게 되면 대통령은 5일 이내에 공포를 해야 되고요. 이렇게 공포된다면 법률안이 확정이 되고 마찬가지로 20일 이후에 효력을 지니게 됩니다. 만약에 대통령이 죽어도 공포를 안 한다, 나는 절대 뭐 목에 칼이 들어와도 공포하지 않겠다라고 한다면 그래도 소용이 없어. 그렇게 되면 국회의장이 대신해서 공포를 하게 됩니다. 어쨌든 얘들아, 이 법률안을 만든다는 거, 국회의원의 뜻이 담겼다라는 건 국민들의 의사가 많이 담겨있다라는 거야. 이런 국민들의 의지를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함부로 꺾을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법률이 만들어지고 개정되게 됩니다. 법률의 개정 절차 잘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정말 고생이 많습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인데요. 국회에서 하는 권한 중에서 또 중요한 권한 중에 하나는 헌법을 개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이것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헌법의 개정 절차가 되겠습니다. 자, 헌법이라고 하는 것은 나라의 가장 중요한 법이기 때문에 이것을 개정하는 데에는 상당히 까다로운 절차를 마련해 두고 있는데요. 먼저 이 헌법 개정안을 발의할 수 있는 사람은 국회의원들입니다. 이렇게 정리해 볼게요. 자, 헌법을 개정합시다 라고 하는 개정안을 발의할 수 있는 사람들은 국회의원들인데, 국회의원 한 명이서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마찬가지로 의견들을 모아야 하는데요. 국회의원 과반수가 요구한다면 발의안을 제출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국회의원 과반수 혹은 대통령의 권한으로 개정안을 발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이거 논란이 됩니다. 헌법이라고 하는 건 정말 나라의 근간을 만드는 중요한 법인데 이것을 국민의 뜻인 국회의원이 아니라 대통령이 독자적으로 발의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좀 논란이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자신의 지위에 약간 위기가 생길 때 최순실 게이트가 터지기 일보 직전에 이 사건을 무마하기 위해서 헌법을 개정하겠다라고 하는 이슈를 던지기도 했거든요. 그런 식으로 좀 악용될 수도 있다라는 점 있었습니다. 그 다음, 자, 이렇게 개정안이 발의되고 나면 대통령은 그 즉시 이 사실에 대해서 공포를 해야 됩니다. 공포를 한다라는 건 국민들에게 널리 알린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헌법 개정에 대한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라는 것을 전 국민에게 알릴 의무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 공포를 며칠 동안 하냐면 20일 이상 지속적으로 수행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대통령이 국민들에게 공포를 하게 되면 60일 이내에 국회에서는 의결을 해야 합니다. 이 헌법 개정안을 통과시킬 것인지 말 것인지에 대해서 60일 이내에 토론을 마쳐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헌법 개정이라고 하는 건 너무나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의결 정족수도 더 까다롭겠죠. 더 많은 의원들의 찬성을 얻어야만 하겠죠. 이때 의결 정족수가 얼마나 되냐면 재적 의원의 3분의 2 이상이 찬성을 해야지만 통과되게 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국회의원이 총 300명이니까 그 중에 200명 넘게 찬성을 해야지만 헌법 개정안이 통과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국회의 의결을 마치고 나면 30일 이내에 국민투표를 실시하게 됩니다. 국민투표. 자, 대한민국의 주인은 바로 국민이기 때문에 이 헌법이라고 하는 것을 최종 확정짓는 권한도 국민들에게 있습니다. 이 국회의 의결을 거친다고 해서 곧바로 헌법 개정이 확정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으로 국민들의 뜻을 물어보겠다라는 것이에요. 이 국민투표는 선거권자라고 하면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서 선거권이 있는 사람들 얘기하겠죠. 선거권자의 과반수 이상이 투표를 해야 되고요. 그 중에서 과반수 이상이 찬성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헌법 개정안은 확정이 되게 되는 거죠. 자, 이때 이렇게 국민투표를 거치게 되면 마지막으로 대통령이 공포를 해야만 합니다. 그 즉시 공포를 하게 됩니다. 헌법 개정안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공포를 하게 되면 그 즉시 효력을 가지고 새로운 헌법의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국회의 가장 중요한 권한인 법률의 재개정 절차, 너무 다양했다, 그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헌법의 개정 절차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법률의 개정 절차, 헌법의 개정 절차를 알게 되면 여러분들이 세상을 보는 눈이 좀 달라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무슨 무슨 법안이 통과되었다. 아, 그러면 이런 절차를 거쳐서 통과되었구나 라는 것이 머릿속에 쫙 이렇게 흘러갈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배우는 정치와 법이라고 하는 과목이 세상을 보는 눈을 좀 더 넓혀주고 있다 라는 자부심을 가지시고 좀 더 흥미롭게 수업에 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국회에 대한 내용들을 쭉 마무리 지었는데요. 여러분 복습 잘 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문제를 통해서 이 국회에 대한 내용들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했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